여러분들은 이 나라에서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심지어 고졸딸이라면 더더욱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은 어땠을까요? 왜 이런 거지 발사이 같은 환경 속에서 언더테일 빰치는 하드코어 모드로다가 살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죠. 한국 사회가 어떤 곳입니까? 딱 눈에 보이는 거, 여러분 성적, 최종 학력, 실수령 월급, 살고 있는 집값으로 딱딱 떨어지는 것이 바로 이 나라예요. 여러분들의 가치는 이미 한국식 잣대로 인해 하나부터 열까지 쓰고 있는 모자 가격부터 고추 감싸기인 팬티 가격까지 말 그대로 모든 게 자본주의로 환원이 되어버립니다. 세상에나 이게 얼마나 효율적이에요. 이 방식이 사람 갖다가 어디 독일제 빵 커팅기 마냥 그냥 짝짝 잘라서 보기 좋게 구매해주는데 이렇게 이상적인 구조가 또 어디에 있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걸 정하는 게 이 사회이고 이 나라예요. 여러분들은 그 기준에 따라서 너는 몇 점, 너는 또 몇 점 이런 식으로 점수가 깔끔하게 매겨질 겁니다. 뭐 내면? 마음의 아름다움? <laughs> 아니 뭐 농담이죠? 아니 어떠한 직업을 갖더라도 그 직업이 가지는 진정한 가치나 사회에 미치는 선한 영향은 고려 대상에도 오르지 못하고 그저 앵무새처럼 그래서 얼마 범? 그래봤자 세후 삼백 충 아님? 장래성은 있긴 함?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무슨 놈의 내면 같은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를 하십니까? 우리나라에서 여러분의 가치는 이미 정해져 있고 그걸 정하는 가장 큰 지표 중 하나가 바로 학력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고졸이다? 그러면 이 저학력이라는 이름표가 어딜 가든지 따라 붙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한국에서 고졸이라는 단어에는 어렴풋하게 인생 대충 살아온 못난이 실패자라는 프레임이 보이지 않게 씌워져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억울하지 않습니까? 우리라고 해서 뭐 고졸이 되고 싶어서 됐나요? 아니 코빈 입장만 봐도 본인은 대학 가고 싶었는데 머리 좋은 오빠 대학 보내야 된다고 집안에서 강제로 돈 벌라고 사지로 몰아붙였잖아요. 저, 저도 고졸로 남고 싶지 않았어요. 대학 가고 싶었다고요. 그런데 환경이 그렇게 만든 걸 뭐 어떡합니까? 구차한 변명처럼 될지는 몰라도 고졸들 또한 그렇게 고졸로 남고 싶지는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뭐 이제 와서 학력을 바꿔 끼울 수는 없습니다. 사회나 주변의 인식을 생각해서 어떻게 대학에 들어간다고 해도 그렇다고 뭔가 뾰족한 수가 생기는 것도 아니니까요. 결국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무기를 갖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만 하는 상황에 봉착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살아남아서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면서 사는 것밖에 답이 없다 이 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졸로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막 세상으로 출하 당해버린 이십 대 초반들을 위한 조언을 담고자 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 나이 때였을 때는 아무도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뭐를 해야 된다, 뭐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걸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만큼은 제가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십 대 초반에 음식점, 가게, 편의점만 전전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능력도 없고 기술도 없을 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결국 최저임금 받으면서 일하는 단순 노동밖에 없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가게 일이나 아르바이트도 능숙해짐에 따라서 본인이 더 좋은 대우를 받게 될 수도 있고 매장 내에서 매니저 등으로 직급이 올라가게 되면 거기에 상응하는 보상이 따라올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상 거기까지니까요. 일하는 동안은 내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다, 나 없으면 이 매장은 안 돌아간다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받는 돈이 최저임금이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최저임금, 법정 기준으로 가장 낮게 책정된 임금을 받는 사람이라는 건 결국 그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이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대체 불가능하다고 착각하시면 곤란합니다. 다시 사람 뽑고 교육하는 게 빡셀 뿐이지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대체가 가능한 인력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기술을 가지고 일을 하려면 회사에 들어가거나 프리랜서를 하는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는데 이것도 사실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죠. 일단 대부분의 회사가 어찌든 간에 대졸자를 선호하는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고 무엇보다 본인이 직장을 다닐 만한 어떤 특수한 능력이나 스킬을 갖고 낚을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니까요. 특히 아르바이트처럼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와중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일단 몸으로 일한다는 것 자체가 다른 무슨 일보다 체력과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는 일이다 보니까 근무 시간이 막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길지 않더라도 출퇴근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동안 하루가 다 날아버리기 일쑤고 퇴근하고 나면 심신이 지쳐버려서 보상심리로 컴퓨터나 티비 앞으로 다가가게 되는 게 다반사죠. 이건 자신의 체력을 회복하고자 하는 인간 본능에 가까운 거라 이겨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몸 쓰면서 일하고 나서 진짜 공부할 의지가 생기지 않던 경험은 누구나 한 번씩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이 말을 잘 안 해주는 게 한 가지 있거든요. 테크를 잘 쌓은 사람들, 그러니까 대학 나오고 취직하고 뭐하고 뭐하고 한 사람들이 본인들의 세부 사항을 전부 다 오픈하지 않다 보니까 일종의 착각, 착시현상이 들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고졸이면 사실 고졸들만 하는 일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사실 구조적으로. 본인이 만약에 집안이나 어떠한 지원도 없이 그냥 생으로 사회에 던져져 버리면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한정적이거든요. 해봤자 매장 알바, 쿠팡 택배, 딸배, 노가다, 공방 이 끝이에요. 뭐 좀 더 추가하면은 식품 공장 정도 있겠네요. 본인이 어떠한 타고난 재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되는데 당장 먹고 살기 바쁘면은 능력 개발 자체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면 결국 어떤 테크를 타게 되냐면 본인이 일한 영역 내에서 기술과 경력을 쌓으려 하게 돼요. 노가다를 한다면 아예 진지하게 공방을 배운다든지 물류센터에서 시작해서 자신의 택배차를 몬다든지 아니면 매장 알바로 경력을 쌓아서 관리나 실무면에서 인정을 받고 매니저 또는 부점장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신이 속해 있는 노동 계열에서 뭔가 돌파구를 찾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희도 사실 이런 일 평생 하고 싶지 않잖아요. 이런 노동 계열의 직업이 가지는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돈과 시간을 교환한다는 거예요. 모든 직업이 일한 만큼 급여를 받긴 하지만 이런 종류의 몸을 써서 하는 일들은 단순히 생활을 유지하는 데만 필요한 육체 노동량이 너무 많아서 다른 어떠한 기술을 배우거나 공부를 하기 위한 에너지가 없다는 구조적인 측면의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삼십 대 넘어간 사람들 중에 매장 알바에서 고인물처럼 일하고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몸으로 때우는 거 말고 따로 배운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제가 이런 말하기 진짜 정말 싫은데 기반도 없고 학력도 없고 기술도 없고 집안 지원도 없는 고졸다리 흙수저 인간이 본인 인생 바꾸고 싶다? 그러면 사업도 아니고 프리랜서도 아니고 알바도 아니고 그냥 취업해야 돼요. 여러분, 취업하는 게 가장 빠른 밑바닥 인생 탈출길입니다. 저는 이런 자원이 부족한 사람들한테 도저히 제가 했던 방식대로 사업을 마음껏 시도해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냥 딱 한 턴 실패하면은 인생 그대로 터지거든요.
그걸 제가 아니까 진짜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도저히 사업하라고 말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만하자고 이렇게 길게 밑밥 깔아뒀냐? 다른 사람들이랑 하는 얘기가 대체 다른 게 뭐야? 뭐 안 된다는 소리만 하고 우리가 그거 몰라서 이러고 살고 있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마음 제가 다 이해합니다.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을 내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건 그냥 취업하라는 뻔한 소리 말고 좀 더 다른 무언가, 이 쳇바퀴 같은 삶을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걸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방법이 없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이 도는 곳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금융? 주식? 무역? 뭐가 됐던 간에 제일 큰 돈이 도는 판은 저희 같은 개미들이 뛰어들기가 쉽지 않겠죠? 그렇다고 주식 투자를 해야 되냐? 뭐 알다시피 백 명 중 구십오 명은 돈 잃어서 나가는 게 주식판이고 코인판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현실성은 별로 없는 거죠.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저희가 그렇게나 득을 보지 못했던 교육 시스템을 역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대부분의 교육, 자격증이든 학위든 기술이든 간에 거의 모든 종류의 교육은 평균적으로 수업을 듣는 교육생들 중에서 한 오 퍼센트만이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는 돈은 그냥 땅바닥에 버리고 있다는 소리죠. 이게 반대로 얘기하자면 백 명 중에 겨우 다섯 명 살아남는 판에 백 명씩이나 되는 사람이 스스로 돈을 내면서 수업을 듣고 교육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정말 많은 업종에서 어떤 기술을 충분히 습득해서 그걸로 돈을 버는 것보다 본인이 그 기술을 사람들한테 가르치면서 수업료를 받는 게 더 수익성이 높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어디 인터넷에 널린 사자 강의 뭐 이런 게 되라 이게 아니고, 자기가 흥미를 가진 기술을 하나 연마해서 거기에서 높은 수준에 오르게 되면 그게 어떤 기술이 되었던 간에 무조건 그걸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존재할 거라는 소리예요. 그게 그림이 되었든 영상이 되었든 개발이 됐든 뭐가 됐든 말이죠. 이처럼 교육시장은 시대를 불문하고 계속해서 존재해오는 시장 중 하나입니다. 본인이 어떻게든 기술을 하나 연마하게 되면 그 기술을 통해서 직장에 들어갈 수도 있고, 현직 수준의 충분한 퍼포먼스를 내는 게 가능하다면 제가 실제로 했던 것처럼 프리랜서로 일하는 것도 가능해지겠죠. 어때요? 좀 듣고 보니까 나쁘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앞으로 어떤 기술이 유망하고 어떤 일을 해야지만 이런 격동한 시대에서 적응할 수 있는 거냐? 이 질문에 대해서 사실 저는 좀 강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의 미래는 고인물이 더 고인물이 되는 일종의 양극화를 촉진한 시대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역사 얘기를 해보자면 십팔 세기 초기 영국에서는 가장 유망한 직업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직조공이었습니다. 직접 손으로 한 땀 한 땀 실을 엮어서 천을 만들고 옷을 완성하는 게 그 당시 가장 인기 많은 일 중 하나였는데요. 당시 영국에서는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 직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방직기라는 게 등장해버린 거예요. 산업혁명의 여파에 따라서 여러 자동화 기계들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기존의 가내 수공업 방식으로 일하던 원래 인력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시 면화 사십오 킬로그램 처리하는 데 있어서 숙련된 직조공이 오만 시간 가까이 걸리는 것에 비해서 증기 기관에 연결된 방직기의 경우 겨우 삼백 시간도 걸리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 수십만 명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기가 찰 노릇이죠. 내가 그동안 열심히 해온 일이 이렇게 쉽게 기계 따위에 대체될 거라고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을 테니까요. 대부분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우리들의 직업을 빼앗아간 이 증오스러운 기계들을 전부 다 때려 부수자! 막 이러면서 분노한 사람이 대부분이었지만 그 중에 일부는 조금 더 현명했는데요. 이러한 산업혁명과 같은 변화에 정면으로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방직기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배우고 방직 공장의 엔지니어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원래 수십 명이 모여야지만 할 수 있던 일을 한 명이 관리하는 것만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직종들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죠. 한마디로 변화에 빠르게 적응해서 기회를 포착한 사람들은 수십 년의 직조 기술을 연마할 것도 없이 초기에 정확한 자리를 차지한 것만으로 훨씬 더 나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에이아이로 인한 격동의 시대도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산업혁명이 백 명이 처리할 수 있는 일을 한 명이 끝낼 수 있게 만들었다면 에이아이 혁명은 일만 명이 처리할 일을 고차원적인 사고가 가능한 단 한 명이 대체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희가 지금 알고 있는 모든 직업은 싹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기술의 발전 속도로 봤을 때 앞으로 십 년 이내에 팔십 퍼센트의 인간 업무를 대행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인간의 창의력을 노방할 수 없을 거라고 장담했던 글쓰기나 그림, 영상은 물론이고 이미 충분한 데이터가 쌓여있는 운전, 법안, 비행 같은 인간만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영역까지 벌써부터 침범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이 흐름을 거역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거역해서도 안 된다고 봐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스스로도 모르고 있던 어드밴티지를 한 가지 갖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희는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뇌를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말라 비틀어진 틀딱들, 영포티들 마냥 본인의 우매한 생각을 한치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실제 세상에서 적용되는 법칙을 빠르게 이해하고 저희의 방식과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고 있어요. 그게 다 저희가 나이가 어려서 뇌가 말랑말랑해서 가능한 일들이에요. 그런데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뭘 해야 되는 건 알아 나도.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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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부터 해야 돼? 아니 그것도 알려주면 안 돼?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뭐 가능은 하죠. 제가 추천도 해드릴 수 있어요. 가장 유망해 보이는 걸로. 문제는 이게 적성을 따져봤을 때 모두를 위한 게 아니라서 그렇지. 그럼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딩 배우십시오. 오케이? 예전이랑 많이 달라요. 원래는 앱 하나 출시하려면 개발자부터 시작해서 서버 엔지니어, 백엔드 엔지니어, 뭐 기획자, 디지털 마케터 뭐 싹 다 있어야 했는데 이제는 그냥 혼자 만드는 게 너무 쉬워졌어요. 오히려 반대로 기획적인 사고가 되는 사업적인 역량이 있는 사람이 기술만 갖추면 그냥 계속해서 앱을 뽑아낼 수 있는 시대가 돼버렸거든요. 이게 최근에 serverless 플랫폼이라든지 PostgreSQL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어서 복잡한 작업을 하지 않고도 세팅 안에서 일 인으로 충분히 앱 또는 웹 서비스를 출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요. 본인이 직접 해보면은 어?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 이 생각 딱 드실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어려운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전 좋은 말 해줄 생각 없어요. 고졸이라고 잔뜩 차별받고 살 거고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시간과 돈을 교환해야 되는 삶을 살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삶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딱히 돌파구가 보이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반대로 평생 그러면서 살다가 죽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말이죠. 하지만 오히려 반대로 그러한 처절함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지금 당장 이 상황에 먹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유연함이 있고 젊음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정말 소중하게 사용해야만 해요. 일하느라 바쁘다는 핑계 좀 대지 말고 어떻게든 돌파구를, 뾰족한 경쟁력을 만들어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만약에 싫으면 그렇게나 남들처럼 똑같이 살다가 불평 불만 속에 휩싸여서 인생 마감하고 싶으시면 뭐 마음대로 하세요. 패배하고 싶으면 그렇게 하세요. 변명하고 살고 싶으면 그렇게 사세요. 하지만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자신한테는 절대로 변명할 수 없을 겁니다. 그때 그렇게 건강하고 체력도 좋고 똑똑하고 머리 잘 돌아갈 때 왜 패배자 의식에 쌓여서 그렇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만 날렸냐. 그렇게나 비관적이고 냉소적인 인생을 살아서 대체 남은 게 뭐냐. 남들은 일단 대가리 박고 시도해보면서 아무리 쪽팔리더라도 해보면서 지금은 손도 닿지 않을 만큼 높이 올라갔는데 넌 뭐 했냐? 나는 뭐 했냐? 그런 질문을 자신한테 넘기고 싶지 않으면 지금 당장 어떻게든 여유를 만들어서 하고 싶은 게임과 놀고 싶은 시간들을 희생해서 기술을 개발해야만 합니다. 저는 먼저 결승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